안녕하세요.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입니다. 자, 음, 오늘 제가 이제 인천 평생학습관에서 올드팝으로 배우는 영어 어, 강의를 하는데 그게 개강을 했어요. 제가 이제 매회 어, 두 곡씩 하는데 오늘은 Top of the World와 You've Got a Friend 였습니다. 자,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저는 그 You've Got a Friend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곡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팝송으로 영어 이렇게 공부하는 클래스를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해서 육 년째 하고 있는데요. 어, 장점도 있지만 사실은 어려운 점이 좀 있어요. 팝송으로 영어 공부하는 것. 이게 노래다 보니까 문장이 완벽하지 않은 경우가 일단 굉장히 많고요. 또 문법적으로 많은 분들이 어? 제가 알던 문법이랑 달라요. 이거 틀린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경우가 조금 있고 또 이제 노래는 또 시와 같잖아요. 그래서 글자 그대로의 의미는 알겠지만 뭔가 그 정말 어, 깊은 의미, 네, 작사가가 의도하는 다른 의미, 그건 뭘까? 이렇게 고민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시와 같은 특성이 있어서 운율을 이제 많이 맞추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단어가 있나 싶을 만큼 잘 안 쓰는 단어도 운율 맞추려고 쓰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또 약간 억지스러운 가사도 나오고, 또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 어순을 일부러 바꾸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노래는 그래도 공부하기에는 아주 좋은 가사라고 여겨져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When you're down and troubled. 자, 당신이 어, 힘들고 지칠 때, 네, 우리와 아, 나 오늘 좀 다운됐어. 이렇게 얘기 많이 하죠. And you need some love and care. 그리고 당신이 사랑과 보살핌, 관심이 필요할 때. And 그리고 nothing, nothing is going right. 아무것도 going right, 제대로 되지 않을 때, 네, 이럴 때 정말 있죠. Close your eyes, 눈을 감고 and think of me. 그냥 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And soon, 그러면 곧 I'll be there. 제가 거기에 있겠습니다. To brighten up, 네, 밝혀주기 위해서 even your darkest night. 네, 밤은 당연히 어둡죠. 당신의 그 캄캄한 밤을 밝혀주기 위해서 제가 거기에 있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보시면 care there, right night 이런 식으로 운율을 맞춘 걸 보실 수가 있어요.
You just call out my name. 제 이름을 그냥 크게 부르세요. And you know, 그리고 알죠? Wherever I am, 제가 어디에 있던 알잖아요. 어, 뭘 아냐면 I will come running to see you again. 당신을 다시 어, 보러 달려간다는 거, 달려온다는 거 알잖아요. 어디에 있던 간에. Winter, 겨울이건, spring, 봄이건, summer, 여름이건, or fall, 가을이건 언제든 갑니다. All you have to do, 당신이 해야만 하는 모든 것, 즉 당신은 뭐뭐 하기만 하면 돼요. 이런 표현이죠. To call, 부르기만 하면 돼요. And I'll be there. 제가 갈게요. You've got a friend. 친구가 있잖아요. If the sky above you, 자, 당신 위에 네, 있는 그 하늘이 grows dark, 어두워지고 and full of clouds, 구름으로 가득 찬다면, 네, 하늘이 당연히 어두울 때도 있고 구름이 낄 때도 있지만 사실 이건 약간 안 좋은 거의 비유잖아요. And that old north wind. 자, 그리고 그 북풍이 begins to blow. 또 바람이 부는 것도 좀 안 좋은 상황을 빗대서 얘기할 수 있고 불기 시작한다면 keep your head together. 네, 정신 차리고 당황하지 말고. 음, 제가 이거 포스팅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And call my name out loud. 그냥 내 이름을 크게 부르세요. Soon, 곧 you will hear me. 그쵸? Knocking at your door. 내가 당신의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Now, ain't it good, in, good to know that you've got a friend? Ain't는 뭐 isn't, aren't, am not, have not, has not 축약해서 전부 다 ain't 가능하죠. 여기서는 it니까 isn't의 대체겠죠. Ain't good to know, 아는 거 좋지 않아요? 무엇을? That you've got a friend. 친구 있다는 거 아니까 좋지 않아요? 당연히 좋죠. When people can be so cold. 사람들이 때로는 네, 차가워요. 냉랭합니다. 음. They will hurt you. 당신을 해칠 수도 있어요. 다치게 할 수도 있어요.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Yes, 그렇죠. And desert you. 당신을 저버릴 수도 있어요. And 그리고 take your soul. 당신의 영혼도 네, 앗아갈 수 있습니다. If you let them, if you let them. 당신이 them, 그 사람들, 바로 요 위에 있던 people을 let, 허락하면, 그죠?
Let them 다음에 이제 없어진 말은 let them be cold, let them hurt you, let them desert you, let them take your soul 이거죠. 네, 이렇게 하게 하면 그 사람들 그럴 수 있어요. Oh, but don't you let them. 하지만 음, 그러지 마세요. Don't you let them 이거죠. Be so cold, hurt you, desert you, take your soul. 그죠? 그렇게 하게 하지 마세요. 네, 이런 가사였습니다. 아주 따뜻한 네, 가사고요. 좋은 영상 많습니다. 네, 꼭 들어보시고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